아모스 5장 4절에서 14절까지. 아모스 5장 4절에서 14절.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니라 하셨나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라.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묘성과 산성을 만드시고 사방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그가 강한 자에게 갑자기 패망을 이르게 하신즉 그 패망이 산성에 미치느니라. 우리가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는도다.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밀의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의 무거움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로다. 그러므로 이런 때에 지혜자가 잠잠하나니 이는 악한 때임이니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아멘. 아멘. 아모스 5장을 보려면 아모스의 1장부터 있었던 이야기에 대해서 공통적인 특징을 한 번 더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어제 말씀드린 대로 1장으로 잠깐 넘어가서 1장 3절 동그라미를 좀 해놓고 갈게요. 1장 3절, 1장 6절, 1장 9절, 1장 11절. 그러니까 3절, 6절, 9절, 11절, 그리고 13절, 그리고 2장 1절까지 6가지의 나라의 이름이 나오고 있는데 그 반복되는 단어가 다음과 같이 진행되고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장 3절부터 잠깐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다메섹에 서너 가지 재. 거기다 동그라미를 좀 해놓고요. 다메섹에 서너 가지 재. 1장 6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사에 서너 가지 재. 동그라미 해놓고요. 1장 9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의 서너 가지 죄. 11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에돔의 서너 가지 죄. 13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암몬 자손의 서너 가지 죄. 2장 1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모압의 서너 가지 죄. 동일하게 반복되고 있는 단어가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나님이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똑같이 보고 계시다는 겁니다. 다메섹도 가사도 두로도 에돔도 암몬도 모압도 똑같은 시선으로 바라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아모스에겐 굉장히 중요한 시선이 돼요. 왜냐하면 지금 이제 앞으로 결론적으로 미리 말씀드리면 하나님에 대해서 지칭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아모스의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입니다. 정의와 공의를 얘기할 때 정의는 사법적인 의미라면 공의는 하나님의 성품을 말해요. 이거 잠깐 정리 다시 할게요. 정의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을 얘기하는데 정의는 사법적인 선과 악을 판별하는 사법적인 기능을 말한다면 공의는 하나님의 성품을 말합니다. 이 선과 악을 구별하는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아모스는 이야기하는데, 그렇게 하면서 전제가 됐던 첫 번째 단어가 모든 백성을 공평한 눈으로 나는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모스는 사실은 무역상이었습니다. 목축을 하면서 그 목축업으로 왕래하며 양을 팔고 양을 기르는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다 보니 알게 된 게 있더라는 거죠. 모든 나라가 똑같이 죄 가운데 있다.
근데 그거는 내가 보는 눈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는 시선에서. 그런데 그 죄의 경중과 그리고 죄의 종류가 약간씩은 다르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 가사의 서너 가지 죄, 두로의 서너 가지 죄, 에돔의 서너 가지 죄, 암몬의 서너 가지 죄, 그리고 모압의 서너 가지 죄를 얘기하며 그들의 도덕적인 죄에 대해서 징계를 하고 계세요. 이렇게 정리를 하자고요. 다메섹, 가사, 두로, 에돔, 암몬, 모압이라는 이스라엘 이웃 나라들의 도덕적인 죄에 대해서 심판하리라. 아까 말한 대로 하나님은 공평하니까. 모압이라고 다메섹이라고 가사라고 두로라고 에돔이라고 폄하해서 여긴 좀 큰 나라니까, 여긴 좀 작은 나라니까, 여긴 좀 약하니까, 여기는 강하니까 이렇게 구별하는 게 아니라 강하던 약하던 크던 작던 죄는 죄라는 거죠. 네. 그래서 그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할 거다. 근데 그 심판의 방법을 말하는 게 다음과 같이 표현되고 있죠. 1장 4절. 거기다 이렇게 V표로 체크를 해놓으면 좋겠네요. 1장 4절, 1장 7절, 1장 10절, 1장 12절, 1장 14절, 2장 2절. 그럼 역시 똑같이 반복되는 단어 보겠습니다. 1장 4절, 내가 하사엘의 집에 뭘 보낸대요? 불을 보낸대. 그러니까 이 다메섹이라는 것과 하사엘이라는 게 맞물려 있는 단어가 되겠죠. 1장 4절은 뭐라고요? 내가 하사엘의 집에 뭐를 보낸다고요? 불을 보낸답니다. 1장 7절에 내가 가사성에 불을 보낸답니다. 1장 10절에 내가 두로성에 불을 보낸답니다. 1장 12절에 내가 데만에 불을 보낸답니다. 14절 내가 랍바성에 불을 보낸답니다. 2장 2절에 내가 모압에 불을 보낸다. 이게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라는 거죠. 하나님은 모든 강한 것, 약한 것, 큰 것, 작은 것 불문하고 어떤 죄든지 죄에 대해서 심판하실 것이다. 죄는 죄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죄는 용서해주고, 이 사람은 좀 힘이 있으니까 용서해주고 이런 게 아니라 약한 자라 할지라도 죄는 죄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죄에 대한 대가는 반드시 동일한 대가를 치르게 될 거라는 거죠. 그건 객관적으로 공포하고 계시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지금 이 여섯 나라가 심판받는 기준은 도덕적인 죄들. 그러면 어떤 죄들인가요? 잠깐 좀 볼까요?
3절 다시 한번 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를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철 타작기로 타작하듯 뭐했대요? 길르앗을 압박했대. 갑질이죠. 그렇죠? 강자라고 약자를 공격하는 일이 벌었다는 거고요. 6절에 볼까요? 6절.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의 모든 사로잡은 자를 끌어내어 에돔에 넘겼음이라. 뭘 한 거죠? 인신매매를 한 거죠. 포로로 잡아온 자를 판 자. 역시 갑질이죠. 여기에 제가 중요하게 단어를 지금 갑질이라는 표현을 해서 좀 죄송하긴 한데 동물의 공통적인 특징은 뭘까요? 양육강식입니다. 그게 동물의 특징입니다. 인간의 특징은 뭘까요? 양육강식의 공식을 깨는 게 인간의 특징입니다. 동물의 생태계에선 강한 것이 약한 것을 항상 지배해야 됩니다. 그 공식이 공식화된 것이 동물의 생태계입니다. 근데 여기에 또 하나가 부과되는 것이 있어요. 강한 자가 약한 것을 지배하고 군림하는 게 동물의 법칙이긴 하지만 사실은 강한 것이 약한 것을 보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동물의 생태계입니다. 근데 인간의 생태계는 요거랑 조금 좀 다릅니다. 무조건 강한 것이 약한 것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걸 우리는 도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힘이 있는 것이 힘이 없는 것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힘이 없는 것도 보호받아야 된다고 얘기하는 게 도덕이거든요. 근데 동물에는 그런 게 없어요. 약하면 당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근데 인간은 도덕을 주셨기 때문에, 보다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이 양심을 주셨기 때문에 그 양심으로 말미암아 동물 세계의 법을 넘어서는 법을 갖게 됐다는 것. 그것을 우리는 성경의 표현대로 말하면 양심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리고 그 양심은 동물에게 없는 사람에게만 주신 특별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지금 말하는 이 6가지의 나라의 공통점은 도덕적인 죄로 동물과 같이 살다가도 스스로가 인간이라면 그 양심으로 약한 것에 대해서 보호하고 약한 것의 권리를 인정해야 될 수 있는 그 양심을 파했기 때문에 그것으로 말미암아 심판하겠다는 얘기예요. 그게 어떤 사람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예수를 모르고 하나님을 모른다 할지라도 그 안에 하나님의 마음을 심어놨으니 그 마음이 그를 지배한다면, 그 양심이 살아있다면, 그러니까 그건 동물의 마음이 아니라 인간의 마음을 갖고 있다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이들이 생기가 살아 숨쉬고 있다면 최소한 약한 것의 권리도 존중해주고, 그리고 도덕적인 판단을 통해서 무조건 강한 것이 약한 것을 지배한다는 착각을 버리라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성경에서 아모스는 얘기하기를 다음과 같은 이야기로 가는데 5장으로 이제는 좀 가볼게요. 5장 7절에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5장 7절에 같이 읽어봅니다. 정의를 쓴 수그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라는 표현을 쓰면서 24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5장 24절, 우리가 잘 아는 아모스의 요절 말씀인데요. 5장 24절 같이 읽어봅니다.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해야 된다라고 아모스는 선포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에게 그 도덕을 파괴하고 약자의 권리를 파괴시키며 강자로서 동물적으로 살아가는 그 양심 없는 것들의 양심을 파괴하고 온전히 정의와 공의를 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어떤 사람들에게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런데 여기에 또 하나가 이제 부합돼서 나오는 게 2장 4절 말씀인데요. 사실은 어제 드렸던 말씀을 조금 더 좀 구체화해서 어제 미처 설명이 못돼서 설명을 드려요. 2장 4절에 보니 똑같은 단어가 반복이 됩니다. 2장 4절 볼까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똑같죠? 지금 6가지 나라와 똑같이 갑니다. 그런데 뭐라고 돼 있죠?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않을. 똑같이 가네요. 서너 가지 죄가 6가지의 나라와 똑같이 갑니다. 근데 내용이 달라요. 그 죄에 대한 내용이 1번부터 6번까지 있었던 그 나라들은 도덕적인 죄, 인간의 존엄성을 인정하며 인간답게 살지 못한 것에 대해서 징벌하셨다면 유다는 조금 다른 의미를 갖게 됩니다. 그걸 같이 읽어볼까요? 다시 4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뭐했대요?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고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조상들을 따라 거짓 것에 미혹됐기 때문이래요. 답이 다른 거죠.
지금까지의 6가지 나라는 하나님을 몰랐기 때문에 그 양심대로 하나님이 판단하시고 인간답게 살지 못한 것에 대해서 심판하실 거지만 하나님을 아는 자들은 그걸 넘어서서 무엇을 가지고 심판하신다고요? 율법을 지키지 않은 것. 미혹되어 율례를 지키지 않은 것 때문에. 근데 동일하게 5절에 심판은 어떻게 된다고요? 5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유다에 불을 보낸대. 심판은 똑같은 거죠. 우리가 율법을 지키지 않고 당하는 심판이나 그들이 도덕적인 죄를 짓고 당하는 심판이나 똑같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스라엘도 한번 볼까요? 2장 6절 같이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아모스의 예언이 시작되는데, 아모스는 북이스라엘 예언자입니다. 본인의 태생은 남유다지만 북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경고장을 보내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본인이 해야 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서문으로 모든 백성들, 모든 민족, 모든 나라를 심판하신 하나님이 공평하게 이스라엘도 심판하실 것이라고 얘기하고 싶어서 앞에 서문을 쫙 깔아놓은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양심 때문에 심판받지만 유다는 뭐 때문에 심판받는지 아냐? 율법 때문에 심판받을 거다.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은 것 때문에 너희들 심판받을 거야 라고 얘기하면서 이스라엘에 대해서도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읽어봅니다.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밟고. 이건 조금 다르네. 뭐가 다른 거죠? 이들은 도덕적인 가치도 무시하고 살았다는 얘기죠. 이스라엘 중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있는데 남유다는 율법만으로 심판받을 거지만 너희는 도덕적인 것도 심판받을 거래요. 이 말이 무슨 표현을 하는 걸까요? 상위법과 하위법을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율법을 아는 자들이고 율법 때문에 심판받는 얘기는 이미 도덕적인 죄는 당연히 짓지 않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인정했다는 건데, 근데 오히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과 똑같은 죄를 짓고 있으니 이게 도대체 뭐냐는 거죠. 내가 너희를 심판하는 기준은 율법이어야 되는데 율법은 보이지도 않고 동물과 같은 그 생태계를 유지하고 있는 너희는 도대체 뭐냐?
이게 말이나 되냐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게 굉장히 좋은 일입니다. 근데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는 얘기는 이미 도덕적인 죄는 넘어섰다는 얘기를 인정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허접한 질문을 자꾸 또 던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면 예수 믿고 나서 또 죄를 지면 어떡하지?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럼 사실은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솔직히 진짜 예수 믿으면 죄를 못 짓죠. 예수를 믿는다는 표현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버젓이 하나님이 내 앞에 서 계신 거거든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 건데 내 옆에 하나님이 지켜서 뭘 하는지 지켜보고 계신데 무슨 죄를 지을 수가 있겠냐는 거죠. 그건 말도 안 되는 일인데 그 말도 안 되는 일을 이스라엘 너희들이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주목하며 그들에게 율법에 대해서 징계를 하는 것이 아니라 동물같이 그렇게 살아가는 너희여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것만 얘기하면 마치 그 죄만 얘기하는 것 같으니 심지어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1절 12절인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1절 12절 2장 읽어봅니다. 또 너희 아들 중에서 선지자를 너희 청년 중에서 나실인을, 이거 무슨 말이냐면 내 마음대로 목사들 세웠다는 얘기예요. 말 그대로. 내 마음대로 돈 많은 사람 목사 세우고 공부 잘하는 사람 목사 세우고 내 마음대로 내가 좋은 사람들 나실인 세워놓고 그 다음에 뭐라고 해요? 12절에 볼까요? 그러나 너희가 나실 사람으로 포도주를 마시게 하며 또 선지자에게 명령하여 예언하지 말라고 했다. 그리고 내 마음대로 그 나실인을 좌지우지하는 거죠. 나실인은 뭐 하는 사람인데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이기 때문에 독주를 마시면 안 되고 죽은 것을 만지면 안 되는 삼손과 같은 사람들인데 그들에게 괜찮아, 술 좀 먹어도 돼. 괜찮아, 적당히 해도 돼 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는 사람들 뭐죠? 하나님의 율법도 파기한 사람들, 하나님 무서운 줄 모르는 사람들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들의 결론은 어떻게 되는 거죠? 5장 6절에 다음과 같이 됩니다. 5장 6절 같이 한번 다시 읽어봅니다. 5장 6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대요. 누구랑 똑같은 거죠? 하나님을 알지 못한 사람과 똑같이 심판받을 거라는 겁니다.
우리가 사람이라면 양심이 있습니다. 최소한 그 양심대로라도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을 안다면 이미 양심의 법을 넘어 하나님의 법에 지배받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거는 이미 양심의 법엔 지배받을 만큼의 범위를 넘어서서 그 상위법인 그 거룩한 법대로 사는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신데 내가 어떻게 이렇게 살 수 있습니까? 내 눈앞에서 하나님이 나를 쳐다보고 계신데 내가 하나님의 목전에서 어떻게 죄를 짓겠습니까? 그 하나님의 목전에 있는 걸 내가 생생히 느끼며 살아가게 해달라고. 그래서 그 생생한 삶의 경험을 통해서 도덕적인 죄, 율법을 파괴하는 그 어리석은 죄를 범하지 않고 온전히 그 심판을 벗어난 사람으로 살게 해달라고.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오늘 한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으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징계를 받고 있다면 그건 창피한 겁니다. 근데 그걸 창피한 걸 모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교회에서 일어나는 분란을 가지고 자꾸 사회법으로 나아갑니다. 그게 대단히 잘된 걸로 착각도 합니다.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사회법을 어겨서 고소당합니다. 이걸 도대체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인간답게도 살지 못하면서 목사라고 얘기합니다. 인간답게 살지도 못하면서 성도라고 얘기합니다. 어떻게 거기다가 거룩한 무리라는 성도라는 말을 갖다 붙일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 회개하게 하여 주옵소서. 잘못된 겁니다. 분명히 잘못된 겁니다. 그런데 그 잘못에 대해서 아직도 망각하고 살아가며 세상 사람들과 동일한 대가를 치르고 살아갑니다. 오늘 존전에, 하나님 존전에 있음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목전에서 부끄럽지 않은 오늘 한날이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버젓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데 감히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으며 감히 어떻게 그렇게 행동할 수 있습니까? 우리의 죄에 대해서 온전히 회개하여 오늘 한날을 거룩의 첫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